밤바리라린다리라란 디라리라단 디라라라라 디라리라리라람 바라리라람 바리라람 다리람 바리라람 바리람 줄을 타며 행복했지.
밤. 따라람 빠라람 빠라람밤.
춤을 추면 신이 났지.
딴디라리라람
손풍금을 울리면서
따리람
사랑 노래 불렀었지.
밤바람
공굴리며 좋아했지.
따라란 따라란 따라람밤.
노래하면 즐거웠지.
밤바람
흰 분칠에 빨간 코로
빠람밤
사랑 얘기 들려줬지.
밤바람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빰밤바람밤 빰바람
죽어도 변치 말자 언냐 했었지.
빰바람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린 광대의 서글픈 사랑.
바람 뚜루
줄을 타며 행복했지.
따라란 따라란 빠라람밤
춤을 추면 신이 났지.
빰바람
손풍금을 울리면서
따리람
사랑 노래 불렀었지.
빰바람 바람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영원히 사랑하자 맹세했었지.
빰바람
죽어도 변치 말자 언냐 했었지.
울어봐도 소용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어리광대의 서글픈 사랑.
밤바람 밤바람 밤밤밤밤바람두
공굴리며 좋아했지.
따라란바라람바라람밤
노래하면 즐거웠지.
밤바람
김분칠의 빨간 코로
밤바람
사랑 얘기 들려줬지.
밤바람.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